상대방이 그나마 약하다는 고리를 어떻게든 좀 끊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요.
자, 또
네, 일단
자,
바로
스틸을 한번 노리는 것 같죠.
바론. 자,
네,
카직스가 그냥
뱅기.
순간이동도 있고요.
점멸로 들어가서 스틸하고 나올 생각.
뱅기. 네. 자, 어떻게든 시선 계속 끌어주면서.
네, 저 상태로 오리아나
아, 딜 중지.
네, 가지 말라는 거죠.
딜하면서 먹을 것 같거든요, 이거.
가지 말라.
네, 딜 중지.
오리아나가 갑자기 화업 쓰면서 카직스 들어가고.
네. 근데 이거 좀 아프죠?
아, 근데, 예.
예. 아,
네, 일단.
자, 잠시, 잠시.
근데 이게 자탄을 몇 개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근데, 우리 지금, 카직스 스틸!
스틸, 스틸, 스틸. 이거죠, 이거 각이했어요.
야!
카직스 스틸! 자, 이렇게 되면, 예,
충격파를 썼어요, 거기에.
그러니까 이게,
충격파까지.
예.
네.
우와.
어쨌든 먹어야 된다 이거죠?
네.
어찌됐건 오리아나랑 케이틀린은 언덕 위에서 바론딜을 할 수 있는 챔피언이에요.
그렇죠. 예.
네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는 그래도 한타를 생각해서 충격파는 아끼지 않을까 싶었는데, 와.
이거 놓치면 그 이후에 변수는 더 없어진다.
우와.
그러니까 모험 한번 걸어보자. 근데 이게 로또 맞았어요. 이게 됐어요.
소름 돋는 판단이었습니다, 진짜.
예. 자, T1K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
예.
지금 서로 얘기했을 거예요, 이거. 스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바론딜 조금씩 들어가면 내가 충격파 쓰는 타임 맞춰서 들어가, 이런 식으로 카운트다운 했을 거예요.
예, 충격.
네네, 네. 하나, 둘, 셋, 충격파
봐요. 동시에 들어가거든요.
우와.
강타.
충격파랑 카직스의 도약이 동시에 들어갔습니다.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자, 그러면서 SK텔레콤 T1K 바로 버프 들어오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본진에서 막아야 되는 건 사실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요만큼의 희망의 여지 단 몇 퍼센트라도.
자, 예.